안녕하십니까, 김 팀장입니다. 요번에는 세 달 전에 또 에어댐 전문으로 하시는 제이제이 튜닝샵이라는 그 업체를 또 컨설팅하고 리프트하고 어, 배관공사 장비들을 설정해 드렸습니다. 요번에 업체 탐방도 같이 할 겸 브레이크 오일 교환기 중고품을 납품하려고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저하고 한번 같이 가보시죠. 간판 보이시죠? 어, 엄청 큽니다. 한번 탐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저를 따라와 보시죠. 어, 제이제이 튜닝샵을 도착했습니다. 여기도 해가 엄청 잘 들어서네요. 어, 근데 오늘 날씨가 많이 추워요. 이게 날씨가 거꾸로 가는지 이월 말인데 많이 춥네요. 어, 간판도 멋있어요. 또 어떤 작업을 하고 계시는지 한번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어, 저희가 설치한 리프트들이네요. 비록 뭐 중고 제품이었지만 보시면 상태가 깨끗하죠? 다 수리하고 도장을 해서 매립까지 진행을 해드린 제품입니다. 보시면 앞부분에 볼트가 떨어지니까 이렇게 테이핑을 하셨네. 깔끔하죠, 리프트가. 도장을 싹 잘해가지고, 예, 좋습니다. 잘 사용하고 계셔가지고 엄청 꽉 차 있어요. 밖에서 보시, 보기에는 차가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사장님한테 한번 저희가 컨설팅 해드린 게 어떤지, 장비는 잘 쓰고 계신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사장님, 저기 그 삼 개월 전에 저희가 이제 컨설팅 해드렸는데 장비를 쓰시는데 큰 문제는 없으신지, 잘 사용하고 계신지.
네, 너무 우선 잘 쓰고 있고요.
네.
네, 팀장님 잘 설치해 주셔가지고 네, 좋은 제품 어, 저렴하게 잘 해주신 걸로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아, 근데 양문 사용하시는데 큰 불편함이 있으세요?
아니, 뭐 큰 불편함 없고, 예, 처음에 잘 추천해 주셔가지고 처음에 컨설팅 해주실 때부터 잘 알려주셔가지고 저희가 그 도움 받아서 잘 설치한 것 같아요.
매립공사를 진행해드렸어요.
네.
그 매립공사가 또 만족스러우신지.
아, 네, 매립도 네, 잘 하길 잘했다고 생각될 정도로 어, 잘 만족스럽고, 뭐 낮은 차들도 있고 뭐 고가의 차들도 있다 보니까는 어, 리프팅 많이 하는데 큰 불편함 없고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어요.
네. 그렇죠.
오늘처럼 뭐 이제 저희가 뭐 필요한 거 있으면은 항상 이제 피드백도 잘 해주시고, 예, 빨리빨리 움직여 주시고 뭐 하니까는 앞으로도 잘 이용해야 해야죠.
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사장님, 하여튼 사업에 제가 뭐 번창하시는데 지장이 없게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